오늘은 5월달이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광야길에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와 이스라엘이 광야길을 지나고 또 지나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는 여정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서 여러 가지 사건들 또 여러 가지 그런 중요한 쟁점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오늘 말씀에서 이 하나님의 행적, 하나님의 움직이심만 주로 주목해서 보면서 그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 그 중요한 관점 하나가 그 성경에 나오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세상과 우리 인간을 볼 때 소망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그 절망과 실패에 떨어졌을 때, 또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겪었을 때 살 수 있는 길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 신앙의 대상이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답답하고 또 너무 삶이 이렇게 우울하고 또 절망적일 때 그 사건을 바라보고 또 그것을 풀어갈 우리 자신의 능력을 바라보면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자원이 부족합니다. 무한한 자원과 무한한 지혜와 힘을 가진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 고마운 것이 무한한 자원과 지혜와 능력과 살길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여러분의 신앙이 앞으로 이렇게 계속 일취월장 세워져 가고 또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듯이 이렇게 힘을 있고 나아가려면 성경을 볼 때 다른 것에 주목할 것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움직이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를 항상 성경을 볼 때 추적해서 찾아가야 됩니다. 선명하게 드러날 때도 있지만 아주 은은하게 감추어질 때도 있습니다. 이 성경을 읽고 있는데 하나님은 여기 어디 계실까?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 자기 백성이 이런 고난과 이런 힘든 상황 속에 놓였는데 하나님은 어디 계시지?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 인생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이 평안할 수 있는 날이 없습니다. 항상 이 삶에, 물론 우리의 삶에 기쁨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또 좋은 날도 있지만 항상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 않습니까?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갑자기 뜻밖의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때, 그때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우리 안에는 그것을 헤쳐갈 수 있는 자원과 능력이 부족하다는 걸 늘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저는 아침마다 되게 성경을 항상 읽어가는데요. 제가 따로 성경을 우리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성경 읽기 과정 속에서 읽습니다. 그러면 그 성경 말씀 속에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려는 게 아니고 그것은 잠깐 이렇게 둘러보고 아, 사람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구나. 그러면 하나님은 어디 계시지? 예수님은 어떻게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움직이심을 추적하고 그 하나님을 만나면 길은 열립니다. 그런 문제의 상황에 우리가 놓이더라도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인생을 행진해 갈 수 있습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볼 때도 오늘 말씀을 준비할 때 여러, 여러 가지를 할 것이 참 많구나. 너무 많이 할 말이 많은데 이걸 다 하면 끝이 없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움직이심만 추적하면서 우리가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의미를 찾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의 이 광야 여정길에 계속 이런 상황들이 나오는데 이 여정에서 크게 세 장면이 두드러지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다림의 길을 가는 중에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을 만나서 공격을 받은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1절과 2절에 나와 있어요. 1절, 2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다림의 길을 따라 이 광야길을 따라 그 길을 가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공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또 상처를 입혔다는 것이죠. 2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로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그 적군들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넘겨 승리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장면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장면은 에돔 땅을 우회하는, 돌아가야 되는 고된 행군으로 인해 백성들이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4절부터 5절에 한번 나오는 거 보겠습니다. 4절 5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는 길이 먼 길이어서 이 광야길로 인해서 힘들어 하나님께 원망하는 장면이 나오죠. 원망하는 말도 나옵니다. 근데 제가 민수기나 이런 그 신명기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그런 이야기를 읽어보면서 젊을 때 읽을 때와 나이 들어가면서 이게 보는 관점이 좀 달라졌어요. 젊을 때는 왜 저 백성들은 저렇게 마음의 변덕이 심한가? 저렇게 조금만 어려우면 이렇게 인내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해 버릴까? 그랬어요. 저런 이스라엘 백성은 내가 안 돼야 되겠다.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깨닫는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실제 객관적으로 보면 우리 자신이 이렇게 행할 때가 참 많습니다. 조금만 힘들면, 조금만 내게 무거운 짐을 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면 아, 왜 이러시냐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그런 태도로 우리가 나설 때가 많죠. 물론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지만 이 공동체 안에서 그런 원망과 불평의 말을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를 제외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이렇게 조금만 힘들어지면 왜 이렇게 해야 될까? 그래서 저도 나도 모르게 속에서 불평하는 마음도 이렇게 생길 때가 있습니다. 물론 절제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백성의 이런 모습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자신의 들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이 가는 길이 조금 고되다고 이스라엘 백성이 금방 변심해서 원망하자 하나님은 불병을 보내 징계하십니다. 그들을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고 불병을 보내서 그 백성들을 징계하십니다. 징계라는 것은 잘못한 것을 깨우쳐서 바른 길로 돌아오라, 이것을 일깨우는 것입니다. 그러자마자 그 백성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또 모세가 중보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해 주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받으셔서 구원의 길을 여십니다. 결국 모세에게 놋뱀 장대를 만들어 세우라. 그 장대를 보는 자마다 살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결국 죽게 된 많은 백성들이 그 놋뱀 장대를 보고 구원함을 얻게 된 것이죠. 물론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이 사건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에 보면 예수께서 인자가 온 것은 인자가 높이 들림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구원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높이 달리셔서 누구든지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을 살릴 수 있는 구원자로 받아들이면 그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원칙적인 사건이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이죠. 자, 세 번째 장면은 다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행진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까이 이른 것입니다. 이것은 10절에서 20절까지 나온 내용인데요. 오늘 10절 이하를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어디에 진을 쳤다. 그곳을 떠나 어디에 진을 쳤다. 이 말이 계속해서 반복해 나옵니다. 거기 볼까요? 여기 10절 이하에 보면 21장 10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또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돋는 쪽 광야 이에아바림에 진을 쳤고 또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계속 어디를 떠나 또 어디에 진을 쳤고 어디를 떠나 어디에 진을 쳤고 라는 말이 나오죠. 그리고 끝에 보면 20절 마지막에 보면 나옵니다. 거기 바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이 비스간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라는 말은 거기 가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이 딱 눈앞에 펼쳐져 있는 그 장면을 말합니다. 지금 거기까지 도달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거기 보면 그 여정 중에 목마른 백성들이 시원한 물을 마시게 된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16절 17절에 나옵니다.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16절 17절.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그래서 그 광야 여정길에 그 목마르고 지친 그 백성들을 위해서 그 브엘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우물물을 마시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련을 겪는 것을 봅니다. 뜻밖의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이 이스라엘을 쳐서 몇 사람이 사로잡히는 어려움을 겪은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죠. 우리의 삶이 다 멸절된 것은 아니지만 어떤 부분에서 상처를 받고 우리가 쓰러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런 일을 겪었다는 것이죠. 또 에돔 땅을 우회해야 하는 상황에서 그 백성들이 원망함으로써 믿음의 길에서 다시 실패하는 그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쉼없이 계속 행진해야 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바라보며 주님을 따라가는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에는 늘 이런 어려움들이 상존하는 것입니다. 마치 숨어 있다가 우리가 편안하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의 삶에 찾아와서 우리를 넘어뜨리거나 상처를 줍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어려움이 늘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 곁에 늘 계시고 우리의 인생길을 변함없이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험한 상황에 놓였을 때 우리를 도와 승리하게 하십니다. 또 믿음이 없어 우리가 실패할 때에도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구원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공로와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다시 한번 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목마르고 지칠 때, 그럴 때쯤에는 우리 삶의 우물물이 솟아나게 하셔서 지친 영혼을 새 힘을 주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게 모든 것이 풍족하고 이렇게 물을 다 마셔서 뭐 오아시스 가운데 있을 때는 그런 거 안 주십니다. 근데 정말 이제는 지치고 힘들어서 쓰러질 것 같은데 이때는 꼭 시원한 우물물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때쯤에는 우리가 지치고 목마른 그 영혼을 다시 소생할 수 있는 우물물을 먹게 하는 그런 사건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와 함께 동행해보고 하나님과 늘 동행해보는 그런 삶을 살아보는 사람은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5월 1일 5월의 문을 여는 첫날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이 5월, 이 5월에도 우리 곁에 늘 계시고 든든한 힘과 방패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깊이 동행하시고 정말 행복하게 삶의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늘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 5월의 첫날 오늘 이 아침에 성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의 원함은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도달해서 주와 함께 변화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싶지만 아직 우리는 광야 여정길을 가고 있습니다. 5월의 날이 열렸지만 또 여전히 광야길인 우리 앞에 펼쳐질 것이고 우리는 그 길을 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뜻밖의 어려움들도 겪게 될 것이고 우리가 믿음이 있다 하지만 또한 실패할 때도 있고 또한 우리가 쉼없이 가다 보면 쓰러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두렵지 않습니다. 무섭지 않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가 가는 길을 변함없이 생명의 길, 진리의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의 길을 이끌어 가실 때 이 5월 한 달 동안도 우리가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더욱더 변화되고 성숙돼 가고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